이형택 선수님 유튜브 이런 거 보면은 백핸드 임팩트 하고 뭔가 이렇게 쭉 가더라고요.
네.
피니시 할 때 제가 그래서 이게 하고 피니시 할 때 자꾸 이렇게 어색하게 끝나더라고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코치님, 이거 손은 마지막에 여기도 좀 어색한데 제가 그냥 일로 빠지는 거예요?
네.
아니면 뭐 이렇게 드는 거예요? 내리는 거예요? 뭐?
아, 오케이, 나이스. 둘, 그렇죠.
앞으로. 아.
자, 백핸드 발리도 한번 해볼게요. 백핸드 발리. 오. 이거 슬라이스 효과인가요? 아니면은 원래 백핸드 발리?
이거 슬라이스 아까 하니까 <laughs> 그냥 그렇게 슬라이스 치듯이 치는 것 같아요.
비슷해요. 비슷한데 슬라이스형의 축소형이랑 약간 생각을 하시고 기울기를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라켓의 기울기.
네.
슬라이스는 눕히셔야 되는 거고 발리는 세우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얘도 왼손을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아까 오른손은 이쪽으로, 왼손은 이쪽으로. 그러니까 라켓은 그리고 나갈 때 힘을 주시는 거예요. 나갈 때. 그러니까
슬라이스는 아까 이렇게 해서 눕혔잖아요.
네.
근데 나올 때는 임팩트 할 때는 좀 두껍게 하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눕혀놓고 있다가도 공보다 이제 위에서부터 이제 내려오시면서 손목 각도를 이 버트 캡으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네, 눌렀죠.
경우에 따라서? 네.
세우시는 하는데 여기서 아예 이렇게 빳빳하게 세우시라는 건 아니고 기울기가 들어가긴 하겠지만 슬라이스에 비해서는 세우신다는 거죠.
아, 네. 아, 네네.
네, 그렇게 또 <laughs> 이렇게 할 수는 없고 약간만.
네. 어이구.
그렇죠, 맞아요. 둘, 네, 오, 그렇죠. 백발리 안 좋다 그러셨는데? <laughs> 백발리 잘하시는데요?
저 백발리 <laughs> 원래 제일 못하는데. <laughs> 아까 이거 슬라이스 해가지고.
맞아요. 슬라이스를 해보시면은 조금 이제 임팩트 순간에 힘을 쓰실 줄 알아요.
맞아, 맞아.
네, 그렇기 때문에 백 슬라이스를 먼저 한 거예요.
오.
그렇죠. 둘, 오케이, 나이스. 둘, 자, 준비. 그렇죠, 나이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포핸드 발리 할 때는 여기다 힘을 주셨지만 백핸드 발리 했을 때는 저희가 맞는 순간에 딱 잡아줬을 때 저희가 주먹을 꽉 줬을 때 올라오는 근육이 있어요.
네.
어딘지 느낌 오세요? 네, 그쪽에 힘을 주시는 거예요.
요쪽인가요?
백핸드 발리 임팩트 터치할 때. 네. 네. 잡아주면서.
오케이.
임팩트 마무리 하실 때 끝날 때 있잖아요. 끝날 때 거기에 힘을 주시면서 딱 끝나시면 돼요. 그 동작에서가 피니시예요.
아, 네.
마무리 하실 때. 딱 거기가 끝.
근데 예를 들어서 임팩트 하고 이게 끝인데 제가 이영택 선수님 유튜브 이런 거 보면은 백핸드 임팩트 하고 뭔가 이렇게 쭉 가더라고요.
네. 네. 아, 네. 네. 그것도 약간 좀 일리가 있는 게 뭐냐면 내가 스윙이 짧게 끝나셨으면 시간이 남잖아요.
네.
짧게 끝나고 시간이 남으시면 이때 스윙을 더 하시면 돼요. 그거는. 예를 들어서 발리가 짧게 끝났어요.
네.
내 몸쪽으로 공이 강하게 왔어요. 여기서 끝나고 나서 스윙을 더 보내셔도 되고, 그러니까 임팩트는 이제 여기서 끝나셔야 된다는 건 알지만 스윙이 그보다 짧게 끝났을 때 맞추고 보내시기, 맞추고 보내시기.
네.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셔도 되는 거예요.
네. 네트앞에서 보니까 백핸드 발리 하면서 쭉 밀어가지고 끝에 딱 보내는 거 보고 되게 멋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맞아. 어차피 백핸드 발리도 지금 그냥 때릴 게 아니라 언더스핀을 주실 거기 때문에 면은 오픈되셔야 돼요. 네, 면은 오픈되셔서 끝나셔야 돼요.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근데 이거를 처음부터 끝날 때 맞추고 이렇게 돌려야겠다 이 생각보다는 일단은 힘을 주고 딱 끝내보고 그 다음에 아 이걸 좀 감 잡으신 다음에 맞추고 좀 더 보내기, 이걸 하시면 더 좋아요.
네.
처음부터 이걸 하고 이렇게까지 하신다는 생각보다.
맞아요.
그렇죠. 둘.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그래서 딱 잡아서 끝내세요. 잡아서 끝나셨을 때 가까이 한번 와보세요. 스윙을 아까 저희가 힘 준다고 했을 때 거기서 끝난다고 했잖아요.
네.
거기까지만 한번 스윙 와보세요.
네.
지금 제 앞에서, 제 앞에서.
아. 여기서.
네. 끝. 자, 이 상태에서 보통 끝나시면 이건 좀 많이 돌아오신 거고 보통 여기서 끝날 거예요.
아, 네.
그러신 다음에 지금 주먹이, 저희가 주먹이를 하면 여기는 이제 손등, 이쪽이 주먹이잖아요. 주먹이 조금 더 끝을 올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면이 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일단 잡고 마지막 끝나셨을 때 주먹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저희가 쌀보리 하듯이 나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그리고 백발리도 여기 이렇게, 여기 풀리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안 풀리는 게 제일 좋죠.
이게 손목 이렇게 풀리거나 이렇게 나가면 안 되고,
예, 예. 보통 이거 실수하시는 분들 많은데 태양님이 실수는 안 하셔서 말씀 안 드리겠지만 제일 많이 하시는 실수가 이거 손목 떨어뜨리는 거. 이걸 잘 잡으셔야 돼요.
손목 잡고 쭉 가고 마지막에 주먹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예.
아이고.
그치? 근데 지금 그거를 한 번에 하려고 하시면 지금처럼 뜰 거예요.
네.
일단 내가 누르는 게 먼저 감이 잡히신 다음에 그 다음에 좀 더 보내시는 게 좋지, 이걸 지금부터 계속 쓰려고 그러면은 아까 저희가 슬라이스 이거 이렇게 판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아까 포핸드 발리가 처음에 눌리는 게 잘 안 됐던 것처럼 백핸드 발리 눌리는 게 잘 안 돼요. 지금 공 밑을 아까 포핸드 발리처럼 공 밑을 조금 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아까 저희가 앉아서 했던 것처럼 공 밑을 자꾸 보려고 자꾸 하셔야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둘, 오케이. 그렇죠. 자, 지금도 손목. 이게 방금 손목이 떨어져서 뜬 거예요. 그래서 아까 포핸드 발리도 처음에 타점 가운데로 시작했잖아요.
네.
근데 점점 공을 약간 굴리면서 깔아주시잖아요. 백핸드 발리도 마찬가지예요. 땅땅땅 때리려고 하지 마시고 약간 공이 라켓에서 이렇게 긁혀 지나가시게. 조금 더 긁혀 지나가시게끔.
오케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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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러시면 좀 더 보내기가 편해요. 긁어주신 다음에 끝을 보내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거예요. 나이스. 둘. 오케이, 괜찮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백핸드 발리도 two step 한번 해볼게요.
아, 예.
왼발, 오른발.
왼발 나가는 거죠.
네, 왼발과 테이크백, 오른발과 스윙. 네. 준비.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그래서 무조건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공이 오는 길목으로 왼발이 첫 번째 발이 가셔야 돼요. 지금 습관적으로 자꾸 왼쪽으로 가시는데 앞으로 오셔야 될 때도 있어요.
네.
그렇죠. 전진, 전진. 그렇죠. 준비. 앞으로 한 발. 그렇죠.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뒷무릎을 낮추려고 하셔야 자세가 낮아지기 때문에 뒷무릎을 런지한다 생각하시고 자꾸 낮춰주려고 하시고. 네, 그렇죠. 오케이. 둘. 그렇죠. 둘. 오케이. 나이스. 그렇죠. 둘. 그렇죠. 오케이. 지금처럼 약간 공을 태워보내는 거 굴리실 수 있게. 그래서 약간 공을 제가 하나 드려볼게요. 공 하나 잡아보세요. 공 하나 잡아보세요. 아, 손으로. 아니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네?
잡으세요, 잡으세요. 손으로 잡으세요. 자, 저희가 어떤 드릴을 할 거냐면 제가 지금 라켓을 태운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 포핸드 발리에서도 한번 했었어야 되는데 공을 포핸드 발리부터 먼저 해볼게요. 그래서 공을 태양님이 혼자 라켓을 태우는 연습.
아.
보통 저희가 공 튕길 때 이렇게 튕기잖아요. 이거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태우는 거예요.
네.
얘는 좀 쉬워요. 근데 이쪽이 좀 어려워요. 왼쪽에서 오른쪽. 자, 한번 해보세요.
오른쪽, 여기부터 할까요?
오른쪽부터, 이게 쉬우니까 이쪽부터 먼저 해보세요.
어이씨, 이것도 어려운데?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을 굴리시는 거.
<laughs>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그러면서 제자리에서 굴리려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네. 좋아. 이쪽은 잘 하셨어요. 반대쪽. 이쪽이 어려워요. 네. 공 밑을 굴리시는 거.
어.
네.
네. 그렇죠. 맞아. 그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임팩트 맞을 때. 지금은 라켓을 눕혀서 했지만 이 공이 떠 있는 공이라 생각하고 여기서 굴린다고 생각하시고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그렇죠. 오, 나이스. 지금이야 이제 거리가 가까운 편이니까 왼발이 많이 못 들어오지만 나중에 서브 넣고 들어오거나 리턴하고 들어올 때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더 깊게 들어오시려고 하셔야 그만큼 서비스 라인 안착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왼발을 많이 쓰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아까비. 그렇죠. 준비. 그렇죠. 나이스. 오케이. 다시. 자, 허리 무너지지 않게. 그렇죠. 끝나고 나서 허리가 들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무릎이 들어가시는 거지 허리가 들어가시려고 그래요, 지금.
맞아. 자세가 좀 그래요.
네. 네, 무릎이 들어가셨어요.
피니시 할 때 제가 그래서 이게 하고 피니시 할 때 자꾸 이렇게 어색하게 끝나더라고요.
네. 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스탠스가 좁으니까 자꾸 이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 스탠스가 차라리 넓고 무릎이 들어가시면서 받쳐져 있으시면은 그게 덜 그러실 거거든요.
그러네요.
근데 스탠스는 좁은데 스윙은 가야 되니까 약간 딸려가는 거죠, 약간.
그래서 제가 백핸드 폼이 이상하다고 했던 게 이거 문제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끝나면 항상 이렇게 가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스탠스가 좁은데 더 나가면서 약간 딸려가는 거죠, 약간. 그래서 스탠스를 넓게 잡으세요, 넓게. 오른발을 넓게 잡으셔야 돼요. 오케이. 그렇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발리를 옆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앞으로 앞으로 들어가려고 하셔야 돼요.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둘.
앞으로.
그렇죠. 이게 클레이 코트는 슬라이딩이란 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적게 적게 디뎌도 끌리기 때문에 괜찮은데 하드 코트는 끌리지가 않기 때문에 딱 차고 제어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덜 들어가 버리니까 자꾸 몸이 쏠리는 거죠. 애초에 그래서 넓게 잡으셔야 돼요. 그렇죠. 나이스. 그러면은 클레이나 인조잔디는 슬라이딩으로 들어갔던 게 여기서는 지금처럼 쫙 들어가시니까 순간적인 힘이 들어가죠. 약간 잽 날리는 것처럼 쭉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오, 좋아요. 그래서 지금 왼손, 오른손 있잖아요. 그러면서 서로 반대 스윙을 하는 거예요. 반대 스윙. 왼손은 뒷스윙, 오른손은 앞스윙. 그래서 서로 반대로 반대로 힘을 쓰는 거죠. 반대로.
코치님, 이거 손은 마지막에 여기도 좀 어색한데 제가 그냥 일로 빠지는 거예요?
네.
아니면 뭐 이렇게 드는 거예요? 내리는 거예요? 뭐?
아, 어색하실 수 있는데 어색하실수록 손바닥을 보이시게 하는 게 더 편해요. 그러니까 서로 약간 반대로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면서 손바닥이 보이시게.
잡고 있던 손을 그냥 그대로 놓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얘는 위로, 오른손은 아래로. 서로 이제 반대로.
예.
네, 그렇죠. 근데 이건 취향 차이예요. 이렇게 하시는 선수들도 있고, 네. 그러니까 이건 취향 차이라서 이게 또 네.
이게 제가 그때그때 좀 달라가지고 어쩔 때는 이게 편하고 이게 편하고 이래서.
네. 그러니까 이게 공의 높낮이에 따라서 밀어야 될 때가 있고 눌러야 될 때가 있고 올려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얘는 서로 이제 반대, 오른손과 서로 반대 방향으로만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예.
오케이, 준비. 하나, 둘, 그렇죠. 왼발, 오른발. 네, 그렇죠. 둘, 그렇죠, 그렇죠. 둘, 네, 나이스. 둘, 네, 좋아요. 둘, 좋다. 나이스. 오케이, 자, 마지막 4개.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한 번 더. 오, 좋아. 지금 마지막 것도 조금 아쉬운 거는 조금 나가니까 자꾸 쏠리죠.
네네.
네, 그것만 조금 넓게 나가실 수 있게. 오른발 넓게. 네, 한 번 더. 자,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네. 아, 오늘 되게 힘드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잘 쳤습니다.